평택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첫째 주 평택 위클리 뉴스 이하경입니다. 오는 십이월 십일은 인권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세계 인권선언 제육십구 주년인데요. 평택시립 지산 초록도서관에선 십이월 한 달 동안 세계 인권선언을 기념하기 위해 인권영화 상영과 인권자료 전시회를 마련했습니다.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자유와 평등 그리고 연대의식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행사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 주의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미국과 대만 등 세계 각국에 진출한 평택배는 지난 이천십육 년 수출량만도 총 사백이십칠만 톤이 넘는데요. 평택배가 세계 각국에 알려지기까지에는 평택과수농협이 시도한 선택형 맞춤 농정사업이 있었습니다. 평택과수농협은 고품질의 배를 선별하기 위해 총 십억 원을 투입하고 비파괴 당도 측정기를 비롯한 최신식 선과기를 설치했는데요. 배의 신선도와 품질 유지를 위해 총 이억 원을 투입해 저온 저장고를 개보수했습니다. 공재광 평택시장과 시청 관계자들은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평택과수농협 농산물 자율센터를 방문해 평택배 선과 과정을 점검하는 한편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평택 신흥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건전한 도시환경 조성을 목표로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만 구천구백 점 이 제곱미터에 총 사업비 사백구십육억 원을 들여 착공했는데요. 공재광 평택시장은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평택시 용이동 삼백육 번지 평택 신흥지구 도시개발사업 조성공사 현장을 방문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평택시와 신흥지구 도시개발사업조합은 개발구역 내 토지 소유주가 조합을 설립하고 개발 이후 조성된 땅을 받는 환지 방식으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현재 도로 이십오 개 노선, 공원 삼 개소, 보도 육 교 한 개소 등 공사가 끝난 공공시설물은 십이월 안에 평택시에 인계될 예정입니다. 규모는 작지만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지식을 바탕으로 고객을 확보하는 농업 경영인을 우리는 강소농이라고 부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강소농 사업을 실시한 평택시는 선정농가의 교육과 현장 컨설팅을 지원해왔는데요. 평택시는 지난 십일월 삼십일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이천십칠 년 한 해 강소농 사업을 종합평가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평택시는 떠먹는 벌집 케이크를 개발한 벌이랑 꿀이랑 이남숙 대표와 평택쌀을 이용한 전통주 개발에 힘써온 좋은술 이혜령 대표, 그리고 에스엔에스 마케팅과 고객관리로 부가가치를 높인 흥내음 농장 이창범 대표를 우수 강소농으로 선정했습니다. 한편 평택시는 오는 이천십팔 년에도 사십 명의 신규 강소농을 추가 선발하고 농가소득 향상에 힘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사단법인 민세 안재홍 선생 기념사업회는 지난 십일월 삼십일 서울 와이엠씨에이 회관 대강당에서 제팔 회 민세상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민세상은 항일 독립운동가이자 언론인, 그리고 정치가로 활약해온 민세 안재홍 선생의 업적을 기리고 학술연구와 사회통합 부문에 큰 활약을 보여준 이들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된 상인데요. 올해 학술연구 부문에선 한국 정치발전과 민주주의 이론을 정립한 진덕규 이화여대 명예교수가, 사회통합 부문 수상은 장애인과 노동자의 인권 개선에 힘쓴 김성수 성공회 대주교가 선정됐습니다. 평택시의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 제이 차 정례회를 개회합니다. 올해 마지막 의사일정인 제이 차 정례회에서 평택시의회는 조례안 심사와 이천십칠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고, 이 차 본회의가 열린 지난 십이월 일일에는 총 서른여섯 건의 안건 의결과 칠 분 자유발언, 그리고 시정질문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이 차 본회의에선 서현옥 의원이 대표 발의한 평택시 사회복지사의 처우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스물여덟 건은 원안 가결됐으며, 평택시장이 발의한 이천십칠 년 출연기관 출연 승인건 등 세 건은 수정 가결됐습니다. 한편 칠 분 자유발언에서 권영화 의원은 주한미군기지 주변 지역 범위 확장을 강조했으며, 최중환 의원은 포승읍의 낙후된 교육환경 개선을 위한 고등학교 설립을 주장했습니다. 또한 정영아 의원은 승마 활성화 방안, 이의태 의원은 평택시 인사정책 용역공사, 박환우 의원은 지역 문화예술을 진흥하기 위한 시책에 대해 질의했습니다. 평택시는 지난 십이월 일일 시청 종합상황실에서 사사분기 평택시 노사민정협의회를 열었습니다. 평택시는 올해 노사민정협력 활성화 사업에 대한 추진 실적 보고와 이천십팔 년 협력 활성화 및 노동단체 지원 논의를 위해 노사민정회의를 마련했는데요. 이날 회의에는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해 송영범 한국노총 평택지역지부 의장, 평택항운노조 김대식 위원장, 그리고 평택시의회 김재균 의원 등 평택시 노사민정협의회 위원과 실무위원회 위원이 참석했습니다. 올해 수험생들은 지진으로 인한 사상 최초의 수능 날짜 연기라는 악재를 맞이했는데요. 수험생들의 불안한 마음을 위로하고 본격적인 정시 합격 전략을 공유하는 자리가 십이월 삼일 남부문예회관 대공연장에 마련됐습니다. 이천십팔 학년도 정시 모집 비율은 전체 이십육 점 삼 퍼센트로 내년 일월 육일부터 본격적인 원서 접수 기간이 시작되는데요. 이천십팔 년도 대학 입시 정시 합격 전략 설명회에선 주식회사 진학사 입시전략연구소의 허철 선임연구원과 우연철 수석연구원이 참여해 정시 전형 특징과 전망, 그리고 대학별 지원 전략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평택시 자율방재단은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무봉산 청소년 수련원 대강당에서 평택시 자율방재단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현 한국방재협회 김진영 회장의 최근 재난 발생 사례와 우리 사회에 주는 시사점과 송탄소방서 윤재영 팀장의 응급처치와 심폐소생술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제이엔제이 아트컨벤션에선 전국체육대회와 경기도 생활체육 대축전의 해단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부터 일주일간 충청북도 일원에서 열린 전국 하계체육대회에서 평택시는 총 아홉 종목에 참여해 총 스물세 개의 메달을 획득한 바 있으며 화성시 종합경기타운 일대에서 지난 시월 이십칠일부터 사일간 열린 제이십팔 회 경기도 생활체육 대축전에선 족구와 국학 기공 분야에서 종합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신체장애인복지회 평택시지부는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더블유 웨딩홀에서 장애학생과 사회지도층 인사들이 일대일 결연을 맺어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받는 제일 회 사랑의 끈 연결운동을 개최했습니다. 원도심의 공동화와 쇠퇴 현상을 막기 위해 교수와 도시 전문가 그리고 시민 칠십여 명이 참여한 제삼 기 도시재생대학 수료식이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남부문예회관에서 열렸습니다. 평택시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는 지난 십이월 이일 남부문예회관 소공연장에서 사업성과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사단법인 경기도 농아인협회 평택시지회는 지난 십이월 이일 평택시 남부문화예술회관에서 제오 회 평택시 농문화제를 열었습니다. 수와 북콘서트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보이는 소리, 들리는 마음의 저자 노선영 작가가 참여해 청각장애인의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일 평택 기독교 총연합회 북부연합회는 송탄역에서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을 열었습니다. 평택시는 깨끗한 명품 도시를 만들기 위해 쓰레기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지속적인 추진과 홍보를 위한 네이밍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공모를 원하는 시민 여러분께서는 오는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평택시 홈페이지 배너로 네이밍을 접수하시면 됩니다. 십이월 첫째 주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